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집에 가서 난 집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이름이죠. 누구보다도 가깝고 예수님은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 영혼을 구원하신 영혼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우리가 집에 가서 이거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엄마는 왜 이렇게 오빠가 울었지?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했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며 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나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의 주님으로, 나의 구세주로, 또 나를 인도하는 선한 목자로, 또 나의 친구로, 나의 신랑으로 정말 가깝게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살리신 그 생명을 짊어지고 천국까지 가야 되는데 누구를 따라갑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성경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본받으라고 했어요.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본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분량까지 믿음이 완전히 자라면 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제자 삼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소명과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은 우리가 할 일이에요. 아이를 키우고 또 직장생활하며 성실하게 믿음으로 사는 교회 생활하고 섬기는 모든 것, 예배드리는 것 다 사명이죠. 또 소명은 무엇일까요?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원합니다. 1절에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합니다. 우리 강한 자, 우리는 어떤 자예요? 강한 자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은 기독교에는 약하다고 생각해요. 왜요? 함부로 아니다 말도 안 하고 뭐든지 참고 견디고 억울해도 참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자기만 탓하는 어리석은 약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문화와 역사 속에는 어때요? 가장 힘든 일은 기독교인들이 했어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또 모든 순교를 당한 것은 다 누구입니까? 기독교인들이죠. 기독교인이 가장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안에 있는 그 예수로 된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저와 여러분은 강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강한 자가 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강하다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강한 거예요. 그리고 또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십자가에 죽기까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다 하면 나의 희생하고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위해 달려가는 것이 강한 자죠. 약한 자는 어떤 자일까요? 비틀거리는 자예요. 그래서 하자크는 강하다 그런 뜻이고, 반대로 카샤알이라는 뜻은 비틀거리다, 피곤하다, 또 시켜야만 하는 자. 무엇을 할 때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혼자 하지 못해요. 또 일을 해놓고 뒷말합니다. 이것은 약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뒷말한다고 비난하죠. 그것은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기운이 없고 열등감에 잡혀서 조금만 남을 무시하거나 하면 괜히 화내고 내 말 안 들었다고 신경질 부리고 화내는 거 강한 자 같죠? 약하기 때문입니다. 진짜 강한 자는 열등감이 없어요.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해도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약한 자는 화가 납니다. 왜요? 내가 스스로 나를 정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합니다. 약점을 담당한다라는 것은 그들이 그러기 때문에 짓는 죄, 그러기 때문에 혈기를 부리고 그러기 때문에 뒷말하고 비난하고 탓하는 모든 것들을 담당해라 이렇게 말해요. 담당하다는 것은 나샤입니다. 나샤라는 것은 머리를 들다, 영접하다, 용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약점이 있어도 우리가 그가 머리를 들고 살게 해주고 또 비난하고 우리도 너가 그렇게 하니까 잘못이야 하지 말고 그를 영접하다. 영접하다는 건 뭐예요? 손님으로 누가 왔을 때 어서 오세요 하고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담당하다라는 것은 그의 죄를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받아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강한 자와 약한 자는 정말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을 지고 강한 자가 돼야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달려드는 많은 약한 자들을 우리가 담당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기를 기쁘게 한다는 건 뭐야? 내가 강한 것에서 이제 기쁘게 하다. 나아인데 나아라는 것은 거주하다, 안주하다. 내가 강하니까 하고 내가 강하니까 아무도 나를 무시하지 못해 거기에 안주해버리고 그것을 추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강하니까 내 기쁜 것만 해야지. 그것이 아니라 나는 강하지만 남의 약점을 보지 않고 강한 것에 그대로 눌러 앉아버리면 그것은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죽음으로 강한 자가 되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받아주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 같이 우리도 강한 죽음을 이기는 강한 자가 되어서 약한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받아주고 용서하고 이해해 줄 때 그들이 언젠가는 믿음으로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우리 각 사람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이런 뜻이 있어요. 키, 왜냐하면 우리가 나를 기쁘게 하지 않는 이유는 왜냐하면 이웃을 기쁘게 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웃이라는 것은 하바르인데 이것은 한편, 동무, 친구, 짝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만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이웃이라는 게 옆집 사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때요? 나 말고 남을 위해서 살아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나의 짝이고 나의 동무고 나의 친구고 나의 직장 동료든지 나를 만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라는 것이죠. 기쁘게 하다가 아까 말했듯이 안주하게 하다 이거예요. 안주, 편안하게 하라. 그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스스로 아유 내 자식이야 내가 잘못했어 하지 않도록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웃을 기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일, 여기서 우리라는 건 민매누입니다. 바로 영, 혼, 육의 일들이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영적인 일도 있고 육적인 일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다 열심히 누구를 기쁘게 합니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에요. 왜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나를 만난 사람이 기뻐하는 일이죠. 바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고 나의 동무, 나의 친구, 나의 남편, 나의 자녀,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쁘게 하라고 합니다. 또 이웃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 첫째, 선을 이루라 하고 하십니다. 선을 이루다라는 것은 토부는 선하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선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은 다 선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해서 등을 돌리고 돌이키는 것은 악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선하다는 것은 아름답고 명랑한 것이고 그 다음에 분별을 잘해야 돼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선한 사람은 무조건 착하게 이런 뜻이 아니라 분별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선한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뜻이 올바른가 하나님이 기뻐하는가 분별을 잘하는 것이 선한 자예요. 그냥 나쁜 일도 그냥 그 사람이 하자는 대로 따라가 주는 것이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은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 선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 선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잘생겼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잘생긴 건 뭐예요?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하고 넉넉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밝고 환하게 빛나는 우리 얼굴이 밝고 환한 것은 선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느니라. 우리 안에 선이 가득 쌓여져야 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선이라는 것은 행위를 말하죠. 선한 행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덕을 세워라. 이 덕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어에서는 이 덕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히브리어로는 레마안이라고 나와요. 마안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나는 응답하다, 증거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말하고 또 자신을 단련하다, 자신을 낮추다, 겸손하다. 이것이 바로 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덕을 세운다 한다는 얘기는 뭐야? 나를 낮추고 나를 단련하고 겸손해지게 되는 것이 바로 덕을 세우는 것이라는 것이죠. 내가 강하다고 해서 약한 자를 무시한다면 그것은 덕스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덕을 세운다라는 것은 바로 그만큼 어때요? 남에게 상처난 것들이 있으면 치료해주고 또 무너져 있는 것들은 세워주는 일, 그것이 바로 덕스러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며, 이 덕에는 주로 언어가 따릅니다. 덕스러운 말, 성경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잠언 22장 11절에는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어때요? 덕이 있는 자는 마음이 깨끗하기를 바라는 자가 어때요? 덕이 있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 입에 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입에 덕스러운 말을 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이루고 덕을 세운다. 바로 이 빼나, 세우다라는 것은 빼나입니다. 빼이는 세우다, 내 정신에 세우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야만 우리가 나를 기쁘게 하지 않고 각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3절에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그 얘기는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셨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방했습니까? 그 비방을 다 달게 짊어지시고 그리고 어때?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비방하고 하면 억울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비난과 모든 비방을 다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전에 기록됐다. 이것은 성경을 말해요. 율법서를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그 성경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 기록됐다. 이 교훈은 여기서 라마드로 나옵니다. 우리의 교훈. 교훈이라는 것은 제자, 배우다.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기록됐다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이제 성경이 우리를 위해 가르치는 것은 무엇을 가르치냐? 첫째, 인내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싸발인데 그것은 옮기다, 나르다, 짐을, 무거운 짐을 나를 때 어때요? 무겁지만 참고 견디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이거 성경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안위, 노아, 안식을 얻는다는 거. 정착돼요. 말씀을 통해서 안식을 얻고 정착될 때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인내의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배우고 또 우리를 정착시켜주고 우리를 쉼을 주는 그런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인내와 안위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참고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진리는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이 이제 너희가 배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성경 말씀에서 하신 하나님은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내는 사발, 똑같은 사발인데 안위의 하나님, 이 안위라는 것은 나함입니다. 나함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슬퍼하고 동정하고 위로해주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위로하고 긍휼히 여기고 우리를 동정, 불쌍히 여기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가 약한 자의 그 부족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약한 자입니까? 약한 자로서 너무 연약한 것을 긍휼히 여기며 불쌍히 여기면서 끝까지 참고 하나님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그 얘기예요. 예수를 본받다. 어떤 뜻일까요? 물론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죠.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RP 한마시 예수야 나와요. RP 한마시 예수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령으로 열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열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것으로 열어가는 것, 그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R, 그것으로 인하여 성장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것을 지킴으로 우리가 점점 점점 성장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본받아 안위와 인내의 하나님을 만나서 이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마음을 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사랑을 마음을 열고 점점 더 성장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본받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뜻이 같아진다는 거예요. 뜻이라는 것은 레브, 그래서 마음이 같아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본받게 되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어때요? 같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6절 말씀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과 마음이 같아지게 되면, 주님을 본받게 되면 어떤 사람이 됩니까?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이라는 것은 바로 네페시, 우리의 정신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 입으로, 한 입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말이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는 다 달라요. 언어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정치적 이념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십자가 앞에 모이게 되면 우리는 생각과 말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왜요? 나의 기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를 위한 기쁨이고 내가 약한 자의 모든 짐을 담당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노라. 우리가 주님을 닮아서 뜻이 같아지게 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고요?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판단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뜻이 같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한 마음과 한 입이 되게 하십니다. 그렇게 허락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이에요. 그래서 죽기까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복종하셨다. 그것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복종하시고 순종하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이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예요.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내와 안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강한 자가 되고 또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이웃의 기쁨을 바라고 주님이 원하는 선과 덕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우리를 받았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연약한 죄와 우리의 허물을 다 용서해 주셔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 너희도 서로 받으라는 건 뭐예요? 너희도 서로 용납하고 이해하고 바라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받다가 아까 말한 카발. 카발은 뭐예요? 영접하다, 이해하다, 용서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리스도의 영광 위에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선과 덕을 세우고, 또 첫째는 강한 자가 되어야 되고, 둘째는 선과 덕을 이루고, 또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하나가 되어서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든지 그를 기쁘게 하는 자가 되고, 또 나와 다른 많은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이해하는 자, 그 사람이 무엇을 잘 못할 때 도와주고 살펴주는 자, 저 사람은 저것도 몰라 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받아줘서 서로를 이해하고 그들의 약점을 담당하는 자가 되고, 담당하가 바로 카발입니다. 영접하고 용서해주고 이해해주는 자가 될 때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고, 또 오늘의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교회는 가끔 생각해 봅니다. 어떤 사람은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가 될 수는 없죠. 왜요? 다 각자 자라온 인생이 있고 삶이 있고 모든 것이 다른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회의를 하다 보면 만장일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의견이 다를 수도 있죠. 모든 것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이 나와 다르다고 저건 잘못됐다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왜요? 그는 약한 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또 생각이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 로마서에 사도 바울이 간절히 얘기하는 것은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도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했던 그 간절한 소원처럼 저와 여러분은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과 하나 된 마음으로 나의 형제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마음과 뜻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가 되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우리는 강한 자가 되어서 약한 자의 모든 약점을 담당해 주기를 원합니다. 또 선과 덕을 이루고 세워서 하나님 안에서 이웃을 기쁘게 하며 누구를 만나든지 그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한 마음과 한 입으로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것이 어찌 하든지 간에 이 땅에 부르신 소명대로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내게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또 영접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직 이 모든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며 의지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